자, 우리가 이제 천일문 3단원 목적 할 차례인데, 태경아, 우리가 이거 하기 전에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복습 한번 하고 시작하자. 뭘 복습할 거냐면, 우리가 2단원에서 뭘 배웠냐면 주어를 배웠어요. 근데 이걸 왜 복습을 하냐면, 우리가 주어는 들어가는 품사가 뭐라 배웠어? 명사라고 배웠고, 주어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
동사,
동사. 동사 뒤에 뭐와? 목적어. 목적어에 들어가는 건 명사.
명,
자, 그러면 똑같은 거 아니야, 모양이? 주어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구라는 걸 배웠고, 그 목적어 자리에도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 명사구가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자, 그리고 동사, 주어 자리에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 명사절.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절. 그럼 하나 더 해볼게. 우리가 목적어가 끝나고 나면 4단원에서는 보어라는 걸 배울 거야. 보어도 뭐예요? 명사와 명사구, 명사절 똑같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 명사구랑 명사절이 엄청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엄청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1단원을 2단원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들여서 수업을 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말로 한번 해볼게요. 명사구가 사전적 의미가 뭐였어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명사 역할을 하는데 동사를 포함하고 있지 않은 덩어리.
명사 역할,
명사절은 뭐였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명사 역할을 하는데 동사를 포함한 덩어리.
두 개,
자, 그럼 명사구의 종류는 뭐가 있었지?
부정사,
부정사구라고 있고 또 동명사구라고 있죠.
동명,
부정사구는 어떻게 생겼죠? to, v, 별.
to, V,
동명사는 v, ing, 별.
I, G,
또 봐봐. 별에는 뭐가 들어간다 그랬어?
명사,
자, 그럼 이 별 자리에도 명사구랑 명사절이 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지. 문장은 그렇게 조립해서 길어지는 거야. 그럼 우리가 명사구랑 명사절을 진짜 열심히 배워야 하는 이유는 이런 것들 때문이야. 자, 그럼 부정사구랑 동명사구가 왔을 때 해석하는 방법은 별을 부의하는 것이라고 한다 그랬고, 주어 자리에 있으면 이 동사는 무슨 동사를 쓴다?
V, 동,
단수 동사를 쓰는 게 규칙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 명사절이라고 배웠는데, 명사절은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가 접속사절, 두 번째가 관계사절, 세 번째가 의문사절, 이렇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고, 접속사절은 that, if, whether이 온다 그랬고, 접속사절 다음에는 S땡, V땡, O땡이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네 뒤에는 S땡, V땡, O땡이 올 거고. 관계사는 what. 근데 얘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을 쓴다라고 배웠고요. 이 뒤에는 S땡, V땡이 오거나 V땡, O땡이 오거나, 그치? 의문사절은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가 온다 그랬죠. 얘도 두 번째 동사까지 읽어가서 여기서 자르고, 그리고 이 해석에 맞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that절은 해석하는 방법이 뭐예요? 뭐뭐 하는 것. if whether은 인지 아닌지. what은 하는 것. 의문사절은 의문사 뜻 v 할지라고 한다 그랬고, 여기가 주어 자리면 당연히 여기다가 이제 뭐 붙이는 거야? 은는 이 가를 붙이는 거겠지. 근데 얘네가 지금 통째로 무슨 역할을 하는 거라고? 명사 역할을 하는 거라며. 얘네가 그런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겠지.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는 은는이 가가 아니라 을, 를을 붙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2단원을 열심히 배우는 이유는 3단원의 개념과 똑같기 때문이에요. 대신에 차이는 뭐냐면 명사구랑 명사절이 들어가 있는 위치만 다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따로 안 적어도 될 것 같고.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유닛 15로 가서 유닛 15에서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여기 to부정사, 동명사, 목적어 이렇게 써있지. 여기 이제 필기를 좀 할 건데, 자, 우리가 주어가 오고 동사가 오고 여기가 목적어 자리잖아. 지금 여기 이제 뭐가 오는 걸 배우는 거야? 명사, 구가 오는 걸 배우는 거지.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아까 건 필기를 안 했으니까 지금 할 건데, 여기에 to v 별이랑 v ing 별이 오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 얘는 해석이 별을 v 하는 것이지. 그치? 근데 중요한 게 봐봐. 자, 우리가 목적어 자리에 to랑 ing 둘 다 온다며. 아무거나 써도 되잖아. 주어 자리도 아무거나 써도 되잖아. 하지만 목적어 자리에서는 아무거나 쓰면 안 돼요. 그럼 목적어 자리에서 이거를 둘 중에 뭐가 쓸지 결정하는 건 뭐냐면 동사가 to를 쓸지 ing를 쓸지 결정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나눠서 외우는 방법도 있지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다, 이렇게 해서 외우는 방법이 있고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다, 이렇게 외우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외우기 전에 본질적인 차이를 먼저 좀 알면은 이렇게 네모 박스가 있다 치자. 여기가 현재야. 여기가 미래고 여기가 과거야. 자, 과거와 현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많이 쓰는 거는 보통 ing를 많이 써요. 왜냐면 ing는 보통 경험이나 판단과 관련된 이야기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와 미래와 관련된 이야기할 때 쓰는 건 to be를 많이 써요. 왜냐하면 to be는 미래를 얘기하거나 의지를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이야. 그러면 요걸 베이스로 좀 머릿속에 넣어놓으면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목적어를 아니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을 우리가 외워서 하는 게 좀 쉬워지거든? 잠깐만 좀 이따 써봐봐. 자, 봐봐봐. 우리 책에 있는 내용을 좀 적용해서 봐볼게. 여기서 여기 써 있는 애들이 뭐냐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애들이 써 있는 거거든? 근데 칠판 봐봐. want, 희망하다지. 과거부터 현재를 희망하네, 현재부터 미래를 희망하는 거니?
네.
현재부터 미래지. 그래서 want 다음에 to를 쓰는 거야. hope 희망하다, wish 희망하다, expect 희망하다지. 죄다 과거 얘기야, 미래 얘기야.
미래.
그래서 to를 쓰는 거야. 얘는 어때? decide 결정하다, determine 결정하다, choose 선택하다, plan 계획하다. 죄다 고르는 거지. 과거에 했던 걸 결정하는 거야? 앞으로 할 것을 결정하는 거야?
더 할,
할 것을 결정하는 거니까 얘네 다음에 또 to를 쓰는 거야. agree 동의하다거든? 과거에 했던 걸 동의하니 앞으로 할 것을 동의하니?
할 것,
할 것이라서 to를 쓰는 거고. refuse 거절하다거든? 과거에 했던 걸 거절해, 앞으로 할 것을 거절해. 할 것. promise 약속하다야. 과거에 했던 걸 약속해, 앞으로 할 것을 약속해.
앞으로 할 것.
그래서 이 표를 알아두면은 우리가 외우는데 조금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얘네를 좀 봐보면 봐봐. finish가 끝내다지.
네.
할 것을 끝내니 해오던 걸 끝내니?
해, 오다,
그래서 ing 쓰는 거야. stop도 멈추다지. 해오던 걸 멈추는 거야? 할 것을 멈추는 거야?
해오다,
해오던 거. quit 포기, 아니 quit 중단하다, give up 포기하다거든. 해오던 걸 중단하고 포기하는 거 아니야? 해오던 걸? 그래서 ing 쓰는 거야. 자, 그리고 아까 선생님 경험이나 경험도 있다 그랬잖아. enjoy가 즐기다지. enjoy 다음엔 ing 쓰는 게 규칙이거든.
자, 그러면 나는 밥을 먹는 것을 즐긴다라고 했을 때 즐겁다라는 걸 어떻게 알아? 해봤으니까 하는 거지. 그래서 ing를 쓰는 거야. mind, 싫어하다, 꺼리다라는 뜻이거든. 어떻게 알아? 해봤으니까. 그래서 ing를 쓰는 거고. put off가랑 postpone이 미루다라는 뜻이거든. 할 것을 미루다. 한국말로는 되지. 나는 숙제 할 것을 좀 미룰 거야. 이런 식으로. 그치? 근데 잘 생각해봐. 미룬다라는 게 해오던 거를 미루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선생님, 저 오늘까지 숙제 해야 되는데 내일까지 미뤄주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지. 해오던 숙제를 다음 주까지 미뤄주세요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이거 뒤에도 뭐 쓰는 거야? Ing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만 좀 알아두면은 우리가 이걸 외워야 되는 건 맞지만 외우는데 조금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표 그려두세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책에 써 있는 거 한번 읽어볼게요. 자, 동사가 명사구를 목적으로 가질 때, 이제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치? to부정사랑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질 때 to V랑 VING가 되는 애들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고요. to V랑 ing 고유의 의미, 뜻을 알고 있으면 to는 뭐다? 미래, ing는 뭐다? 현재, 과거다라고 금방 얘기를 했죠. 그러면 선생님 지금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이 밑에서 일단 이 두 개, 일단은 선생님 예문을 먼저 보여줄게요. 칠판 봐봐요. 주어, 문장 맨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랬어. people이 주어야. want가 당연히 동사겠지. 목적어는 뭐야? to v 왔으면 어디까지야? 별까지가 목적어지. to v 별 여기까지네. 여기가 목적어야. 전치사, 명사 뭐 하는 거라 했어?
꾸며줘.
꾸미는 거. 그럼 이렇게 표시할 거야. 알겠죠? 또 다시. 얘는 주어예요, 아니에요? 전치사로 시작을 했잖아. 전치사는 주어야, 아니야? 아니지. 일단 잘라. 그리고 문장 맨 앞에 뭐가 왔어? 동사. 그럼 얘는 뭐야? 명령문에 해당하는 거죠. 동사 뒤에 뭐 와야 돼? 목적어. 목적어에 ing 별 올 수 있다고 했지. ing. 여기 잘라. 별이 없는 거야. 왜? according to는 뭐냐면 얘도 전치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뭘 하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수식어를 찾아서 찾을 건데 300, 131번만 선생님이 해주면 문장 맨 앞에 있는 명사와 주어를 했어. people이 주어지? in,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여기까지 다 다야지. 이게 꾸민 거고 can expect가 동사고 expect 다음에 to v가 뭐다? 목적어고 얘는 뭐야? 전치사, 명사, 꾸민 거고 요거를 지금 표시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자, 같이 봐볼게. 132번 봐보면 문장 맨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랬어. 그럼 Van Gogh, 반고가 주어네. 얘가 주어예요, 지금. S. Decide 동사. To V 별 여기까지가 목적어. when은 부사절 접속사라고 배울 거거든. 이제 앞으로 선생님이랑 공부할 때는 부사절은 이렇게 네모괄호를 칠 거예요. 그리고 부사절이라고 네모 쳤잖아. 근데 부사절이라 부를 때 선생님 부사절 접속사라고 총 이렇게 다 안 말할 거예요. 근데 이제 네모괄호 안에는 항상 S땡, V땡, O땡이 온다라는 걸 인지를 해야 돼. 왜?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을 쓴다라고 배웠으니까. 반고는 결정했다. 예술가가 되는 것을. 그가 27살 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Some people이 주어고 choose가 동사죠. 목적어는 not to leave unfulfilling job까지가 목적어지. 왜 여기까지냐면 to v 별이 온다 그랬잖아. 별은 명사랬잖아. 명사가 어디 있어? job 여기 있잖아. unfulfilling은 뭐하느냐? job을 꾸며준 거야. because도 부사절 접속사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보고 부사절 접속사 안에는 뭐가 온다? S땡, V땡, O땡이 온다 했지? S땡, V땡, unknown이 O땡이겠죠? 오케이? 그럼 해석은 사람들은 선택했다. 만족스럽지 못한 직업을 떠나지 않을 것을. unfulfilling은 불만족스러운이란 단어예요. 불만족스러운 직업을 떠나지 않을 것을 선택했다. 왜냐하면 그들이 모르는 것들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일단 34번까지 하고 설명을 해줄게. 아니, 35번까지 하고 설명해 줄게. 일단 지금 설명할게. 요거랑 요거 설명할 거예요. 자, 주어고, 동사고, to v 여기까지가 뭐야? 목적어에 해당하는 거지. 사람들은 계획하지 않는다. 실패되는 것을. 다시 말해서 그들은 fail to를 not이라고 하면 편해요. 그들은 계획하지 않았다. 성공하는 것을 계획하지 않은 것이다. 오케이? 다음. 위대한 스토리텔러는 동사예요. to V 별이에요. 전치사 뭐 하는 거야? 꾸민 거지 이렇게. 위대한 스토리텔러는 이거 단어 외우세요. manage to V. 다음 시간 올 때는 영어 노트 하나 준비, 아니 그러니까 노트 하나 준비해 올게, 노트. 이거는 가까스로 V 하다라고 해석하는 건데 위대한 작가는 가까스로 관심을 잡는다. 됐지? 독자들의 1페이지에서부터. 됐어요?
자, 지금 선생님 요거랑 요거 설명을 좀 해줄 건데요. 자, 우리가 뒤에 가서 또 배울 건데 우리가 반복하는 게 가장 좋은 학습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알려주면은 봐봐. 우리가 ing를 배웠어. ing. 뭐 배웠어? 동명사라는 걸 배웠지? 동명사 말고 뭐가 있냐면 현재 분사라는 것도 우리가 뒤에 가서 배울 거야. 동명사와 현재 분사의 차이는 뭐냐면 동명사는 말 그대로 뭐야? 명사예요. 근데 현재 분사는 뭐냐면 얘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지?
명사 꾸며줘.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지? 오케이?
네.
자, 그러면 분사라는 게 뭐다? 형용사다. 오케이? 분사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는 거야. 뭐가 있냐면 첫 번째, 현재 분사라고 있고 두 번째, 과거 분사라고 있어. 근데 얘는 명사를 꾸민 다음에 명사 수식, 그지? 그러면 현재 분사 VING 뒤에 뭐가 오는 거야? 명사 이렇게 오는 거야. VED 뒤에 뭐가 오는 거야? 명사가 오는 거야. 그럼 얘네가 뭐 한다? 이렇게 꾸며주는 거다. 이 모양은 이제 앞으로의 해석은 뭐뭐 하는 명사, 얘는 뭐뭐 된 명사라고 할 거예요. 근데 하나 더, 분사는 뒤에서도 꾸밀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앞에 뒤에 둘 다 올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자. 오케이? 그러면은 fulfill이 원래는 이게 수행하다거든? 혹은 뭐 하다라고 하거나, 그러면 얘를 이제 적용해서 fulfilling이라고 하면 수행하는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니? 형용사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근데 선생님, 그 수행하는 것 동명사로 해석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의문을 떠들 수도 있지. 근데 얘가 지금 있는 자리가 어디야? a랑 명사 사이에 있지. 얘는 그럼 뭘까? 분사, 형용사로 쓰인 거야. 그럼 수행하지 않은 일을 남겨두지 않을 거다라고 하겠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제? 이거 엄청 중요한 거니까 일단 정리해 두세요. 자, 이거 엄청 중요한 거니까 잘 알아두세요. 다음 장 136페이지. 아니야, 어디가? 136번 봐야지.
자, 주어가 뭐예요? UK. 동사는 stop. 목적어는 여기까지죠. 전치사, 명사, 전치사 꾸미는 거. 그지? 영국은 멈췄다. 멤버가 되는 것을 유럽에서. 주어, 동사, ing, 별 여기까지지. 전치사, 명사 꾸미는 거. 그는 인정하지 않는다. 돈을 주는 것을 지역 정치가들에게. 됐어요? 얘는 뭐예요? 명령문이죠? 명령문 뭐뭐 해라, 하지 마라 이렇게 해야 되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Taking responsibility 이게 뭐야? 목적어지? 만약에 단어를 모르면 이제 responsibility를 갖는 것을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영어 단어 그대로 해석하는 거야. 알겠죠? 너의 경매에서 어떠한 상황에. 그래서 auction은 거래라는 뜻이야. 거래. 너의 거래에서 책임을 갖는 것을 피하지 마세요. 오케이? 그 다음. 이제 학교 시험 문제가 이런 거 좋아할 거예요. to V냐 ing냐 물어보는 거. 근데 자리가 어디야? 목적어 자리지. 목적어 자리에 to be랑 ing가 올 때 결정은 누가 한다? 동사가 한다. consider 고려하다지. 고려한다라는 건 뭐예요? 열심히 생각하는 거지. 열심히 생각하는 것 자체가 미래야, 과거부터 해오던 거야? 해오던 거지. 왜? 고려한다라는 게 제가 이거를 열심히 지금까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게 고려한 거잖아. 그럼 뭐야? 이거겠지, 그럼. Consider 다음에 ing로 외우는 겁니다. 이게 ing 별 여기까지 목적어네. 이해하니? 너는 고려해야 된다. 너의 오래된 비밀번호를 바꿀 것을 to ing 별 비밀번호를 바꾸는 것을. 됐어요? 자, put off가 미루다, 미루다라는 뜻이거든? 목적어 미루다. 해 오던 걸 미루는 거라고 아까 설명해 줬죠. 어디가 목적어야? Going to the dentist 여기까지 목적어지. 얘 자르고. 왜? 전치사니까. 전치사야. 자, 그들의 두려움 때문에, 치료의 두려움 때문에 치과에 가는 것을 두려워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밑에 게 있어요. 밑에 거. 밑에는 또 뭘 배울 거냐면, 자, 이것도 하나의 수학 공식 같은 건데 뭘 외우면 되냐면 의문사가 오고 to v 별의 모양을 갖고 오는 것들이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제 이 모양이 왔을 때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의문사 의문사 뜻, 별을 V 할 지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적어놔야지. 의문사 to V 별은 별을 의문사 뜻 별을 V 할. 봐봐. 나는 모른다. 의문사 to V 별이 to V지. 무엇을 선택할지를 모른다. As는 앞으로 로서라고 할 거예요. 로서. 프로필 사진으로서. profile이 프로필 사진이에요. 프로필 사진으로서 무엇을 선택할지 모르겠다. 그는 말했다 나에게. Tell은 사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간접 목적어 올 거야. 여기서 이게 뭐다? 직접 목적어래요. Where to 보면 어디로 갈지를 나에게 말했다. 하지만 how to get there. 어떻게 거길 갈지를 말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다음. 나는 물었다. 여기 누구 자리야? 목적어 자리지? 전치사 명사 뭐 하는 거야? 꾸미는 거야. 의문사 뜻 VRG라고 한다면 나는 물었다. 언제 얼음과 열을 사용할지를 상처에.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제 연습 문제 꺼내가지고요. 연습 문제에서 유닛 15 한번 해볼게요. 연습 문제 한번 꺼내보세요.